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사회보장연금의 수령 자격, 연금액, 연금 계산 방법 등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교포분들은 사회보장연금 수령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연금 신청 연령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은 미국 사회보장연금을 한국의 연금과 비교해보는 것도 흥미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보장연금 수령 자격. 미국의 사회보장법에 따르면 사회보장 점수가 40점 이상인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는 62세가 되면 사회보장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회보장 점수는 1년당 최대 4점이기 때문에 10년 동안 사회보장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소득이 있으면서 사회보장 세금을 납부하면 40점이 됩니다. 2023년의 경우 점당 소득 1640불이므로 2023년 총소득이 6,560불이면 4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00년은 점당 780불, 2010년은 1120불, 2020년은 1410불입니다. 사회보장 세금은 임금을 받고 있는 경우는 본인 임금의 6.2%, 그리고 고용주가 추가로 같은 6.2%를 부담하고 자영업자는 총소득의 12.4%를 혼자서 부담합니다. 2023년 기준 평균 수령액이 1인당 월 1782불이고 최대로 가능한 수령액은 월 4,555불입니다. 최대 수령액이 더 크지 않은 것은 2023년 기준 16만 200불을 초과하는 소득 부분에는 사회보장 세금을 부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65세 이상 은퇴자의 90%가 사회보장연금을 수령하고 있는데 40%에게는 유일한 소득이고 80% 이상에게는 가장 중요한 소득원이라고 합니다. 만약 은퇴한 부부의 남편과 부인의 수령액이 평균인 월 1782불이면 가구당 수령액이 월 3,564불로서 물가가 비싼 지역이 아닐 경우 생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장애인의 경우는 자격 점수가 다르고 자격이 있는 장애인을 돌보는 가족 일부도 사회보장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보장연금 계산. 한 개인의 사회보장연금은 현재 가치로 보정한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면 1961년 1월 1일생인 가상의 인물 미스터 브라운을 예로 들겠습니다. 미스터 브라운은 22세인 1983년 취업하여 사회보장 세금을 납부하다가 연금 신청 자격이 된 62세가 되기 전날인 2022년 12월 31일에 은퇴했습니다. 그리고 62세가 되는 2023년 1월 1일에 연금을 신청했습니다.
미스터 브라운처럼 1960년 이후에 출생한 사람은 법적 완전 은퇴 연령이 67세인데 완전 은퇴 연령은 출생연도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면 1943년에서 1954년 사이에 출생한 사람은 66세가 완전 은퇴 연령이고 1959년에 태어난 사람은 66세와 10개월입니다. 연금은 세금을 납부했던 총 연수와 관계없이 현재 가치로 보정한, 즉 실질소득이 큰 순서대로 최대 35년 동안의 평균 보정 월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미스터 브라운의 1983년부터 2022년 총 40년 동안의 명목상의 연소득, 즉 화폐 액면가 소득은 그래프의 붉은색 선입니다. 취업을 시작한 1983년 소득은 14,249불, 61세인 2022년 소득은 65,712불입니다. 제가 1980년대 중반에 미국에 거주했던 경험으로 보아서 연 15,000불 정도의 소득은 저소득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목소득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실질소득으로 보정하기 위해 보정률을 적용합니다. 보정연소득은 첫 해인 1983년은 56,639불이고 2022년의 보정소득은 65,712불인데 60세가 된 해부터는 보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2021년과 2022년에는 명목소득과 보정소득이 동일합니다. 미스터 브라운의 경우 1988년에서 2022년이 실질소득이 큰 35년이므로 이 기간의 보정소득을 연금 계산에 포함합니다. 미스터 브라운의 35년 동안의 명목상 총소득은 132만 220불이고 보정된 총소득은 212만 1,965불로서 평균 보정 월소득이 5,052불입니다. 그리고 미스터 브라운의 연금 수령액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기준연금을 계산해야 합니다. 기준연금은 연금을 신청하는 연도와 관계없이 연금 신청 자격이 되는 연도의 국가 평균 임금 지수에 따라 결정되는 밴드 포인트라는 두 개의 금액으로 정의되는 구간을 보정 평균 월소득에 적용하여 계산합니다. 미스터 브라운이 연금 신청 자격이 되는 2023년의 밴드 포인트는 1115불과 6721불입니다. 기준연금 계산식은 평균 월소득이 두 번째 밴드 포인트 6721보다 큰 경우는 작은 밴드 포인트 1115불의 90%, 1115불을 초과하지만 6721보다 작은 부분의 32%, 6721불을 초과하는 부분의 15%를 더한 것입니다.
미스터 브라운처럼 평균 보정 월소득이 두 번째 밴드 포인트 6,721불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는 세 번째 항이 없어서 1,115불이 90%, 평균 월소득이 1,115불을 초과하는 부분이 32%의 합으로 계산됩니다. 기준연금은 10센트 단위로 정하므로 미스터 브라운의 기준연금은 월 2,263불 30센트입니다. 이 기준연금이 미스터 브라운의 완전 은퇴 연령인 67세에 해당하는 100%이고 신청 연령에 따라서 연금액이 감소하거나 증가합니다. 70세를 넘어서는 연금 신청을 연기해도 연금액 비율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미스터 브라운이 신청 자격이 시작되는 62세, 즉 2023년 1월 1일에 연금을 신청했으므로 기준연금의 70%를 달러 단위로 자른 1,584불을 매월 수령하게 됩니다. 만약 미스터 브라운이 신청을 늦추어서 완전 은퇴인 67세, 즉 2028년에 연금 수령을 시작하면 단순히 도표에서와 같은 100%인 기준연금 월 2,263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약간 복잡해집니다. 이 경우에는 2023년에 자격이 되었지만 2028년까지 5년을 기다렸으므로 기준연금에 2023년부터 2027년의 생활비 보정을 적용해서 기준연금이 증가하게 됩니다. 2023년부터 2027년의 생활비 보정이 연 3%로 일정하다고 가정하면 새로운 기준연금은 복리 계산으로 매년 3%씩 증가된 월 2,623불입니다. 그리고 67세에 수령을 시작했으므로 새로 계산된 기준연금의 100%인 월 2,623불을 받게 됩니다. 만약 미스터 브라운이 70세가 되는 2031년에 연금을 신청하면 8년 늦게 신청한 것이므로 2023년에서 2030년의 생활비 보정으로 기준연금이 더욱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2023년에서 2030년의 생활비 조정이 연 3%라고 가정하면 다시 계산된 기준연금은 2,867불이고 70세에 신청했으므로 이 기준연금의 124%인 월 3,555불을 수령하게 됩니다. 사회보장연금 신청 연령. 2021년의 자료에 따르면 62세, 66세, 65세의 순서로 가장 많이 신청합니다. 그렇다면 사회보장연금을 언제 신청하는 것이 가장 나을까요? 사회보장연금 신청 시기에 따른 장단점이 있습니다. 62세에 신청하면 연금을 최대한 빨리 수령할 수 있지만 연금액이 적습니다. 늦게 신청하면 연금액은 크지만 수령자가 일찍 사망하면 수령기간이 짧아서 손해입니다. 이러한 장단점에도 불구하고 2만 건의 연금 신청을 분석한 통계자료에 따르면 최선의 연령이 있다고 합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은퇴자의 약 57%의 경우 70세에 신청하는 것이 최선이었으며 약 10%가 67세에 신청하는 것이 최선이었고 약 8%의 경우 62세에서 64세에 신청하는 것이 가장 최선이었다고 합니다. 최선의 연금 신청 연령 순서는 70세, 67세, 69세, 68세라고 합니다. 최소한 80세 이상까지 살 수 있다면 늦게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가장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2023년 평균 수명은 79.74세인데 남자는 77.27세, 여자는 82.23세로서 세계 47위입니다. 참고로 한국은 세계 7위로서 84.14세인데 남자는 80.83세, 여자는 87.23세입니다. 1위는 홍콩으로서 85.83세인데 남자는 83세, 여자는 88.66세입니다. 미스터 브라운의 세 가지 경우. 미스터 브라운이 62세에 은퇴를 하고 75세까지 생존했을 때, 80세까지 생존했을 때, 85세까지 생존했을 때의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연금 신청 연령에 따라 실질 총수령액이 얼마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생활비 조정은 매년 3%라고 가정합니다. 명목 총수령액을 실질 총수령액으로 보정하기 위해서 앞에서 미스터 브라운의 명목 연소득에 적용한 보정률을 이용했습니다. 70세 이후로 연금 신청을 연기해도 추가적인 혜택이 없기 때문에 연금 신청 연령은 70세까지만 계산했습니다. 미스터 브라운이 75세까지 생존한다면 수령 가능 기간이 14년입니다. 전체적으로 신청 연령이 증가하면서 수령액이 감소합니다. 62세에 신청하면 총액이 40만 9,994불로 가장 많고 70세에 신청하면 31만 2,498불로 가장 적습니다. 최대 수령액과 최소 수령액의 차이는 거의 10만 불입니다. 미스터 브라운이 평균 수명에 가까운 80세까지 생존한다면 수령 가능 기간이 19년입니다. 신청 연령 68세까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데 75세까지 생존했을 때보다 훨씬 많습니다. 62세에 신청하면 총액이 64만 53불로 최소이고 68세에 신청하면 총액이 68만 3,486불로 최대입니다. 최대 수령액과 최소 수령액의 차이는 4만 불을 조금 넘어서 75세 생존 경우와 비교하면 차이가 절반이 안 됩니다.
미스터 브라운이 85세까지 생존한다면 수령 가능 기간이 24년입니다. 신청 연령이 증가하면서 총액이 계속 증가하여 62세에 신청하면 총액이 93만 6,006불이고 70세에 신청하면 수령기간이 짧아도 110만 8,773불입니다. 즉 85세까지 생존할 수 있다면 늦게 신청할수록 유리합니다. 세 가지 경우를 한 번에 비교해보면 생존 기간에 따라 실질 총수령액에 큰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 브라운과 같은 저소득층이 아니라 고소득층이라면 연금 신청 연령, 사망 시기에 따른 총연금 수령액의 차이가 더욱 클 것 같습니다. 배우자의 사회보장연금. 사회보장제도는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미성년 자녀, 장애가 있는 성인 자녀에게도 혜택을 줍니다. 이러한 혜택은 본인의 연금 신청 시기, 사망, 신체장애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미성년 자녀 또는 장애가 있는 성인 자녀가 있는데 배우자도 혜택을 받으려 하는 경우는 복잡할 수 있으므로 사회보장연금 변호사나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배우자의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의 혜택은 부부 중 한 사람이 취업을 한 적이 없거나 취업을 했어도 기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사회보장 세금 점수가 40점이 되지 않는 경우 또는 40점이 되어도 소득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소득이 더 많았던 상대방의 혜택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 중 한 사람이 이러한 혜택을 신청하려면 62세 이상이어야 하고 소득이 많았던 배우자가 연금을 수령하고 있는 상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혜택은 소득이 더 많았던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50%를 넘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연금도 받고 혜택도 받는 이중 수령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의 연금이 배우자 연금 50%보다 많으면 당연히 배우자 혜택을 신청하지 않습니다. 이혼한 경우. 이혼을 한 부부의 경우는 혜택을 받으려면 62세 이상이고 재혼을 하지 않았으며 결혼이 최소한 10년 이상 유지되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건이 충족되면 연금 신청 자격이 있는 이혼한 상대방이 연금 신청을 하지 않았어도 이혼 후 최소한 2년이 지났다면 혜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고소득 배우자가 사망한 경우. 배우자 혜택을 받고 있는데 연금 수령이 더 큰 배우자가 사망한 경우는 자신의 연금 대신에 사망한 배우자가 받고 있던 연금을 대신 수령하게 됩니다. 그런데 본인이 완전 은퇴 연령이면 배우자의 연금액 100%를 받지만 완전 은퇴 연령이 아니면 비율에 따라서 적은 연금을 수령합니다.
본 영상을 준비하면서 사회보장연금의 계산이 생각보다 복잡하고 총 연금 수령액이 은퇴 연령, 연금 신청 연령, 사망 시기 등에 따라서 크게 다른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